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한신 선생입니다. 파닉스를 통해서 영어를 읽을 수 있는 규칙도 배우고 아주 기초적인 쉬운 단어들도 연상기법과 함께 재밌게 배우는 파닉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쌩초짜영어 제 36강 모음 I 그 제 8부 시간입니다. 지난번 파닉스 수업에 이어서 I도 계속됩니다. 모음 I가 뒤에 있는 모음 E를 보고 힘을 얻어서 I라고 하는 알파벳 자기의 소리를 다 내는 그런 규칙입니다. 자, 첫 번째 단어 P-I-N-E, 그 다음에 두 번째 P-I-P-E, 그리고 R-I-D-E, S-I-D-E 이렇게 네 단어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파벳 P를 보고 우리나라 말의 피읍, 그리고 모음 E를 보고 모음 I는 원래 자기 소리를 다 내면서 I, 그리고 맨 끝에 E는 소리 나지 않습니다. 알파벳 N을 보고 우리나라 말의 자음 니은으로 받침으로 왔습니다. 자, 어떻게 읽겠습니까? Pine, pine 이렇게 읽습니다. 영어로 pine은 우리나라 말의 소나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단어 pine 뒤에 apple, 사과를 붙이면 pineapple 되죠. 두 번째 단어 알파벳 P를 보고 우리나라 말의 피읍, 모음 E를 보고 모음 I가 힘을 내면서 I, 그리고 맨 끝에 E는 발음나지 않고 끝에 있는 알파벳 P는 우리나라 말의 피읍 받침으로 왔습니다. 어떻게 읽는다? Pipe, pipe. 프를 터트리지 마시고 그냥 입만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Pipe, pipe. 파이프 하면 안 됩니다. 이 단어는 우리나라 말의 파이프입니다. 원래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것과 우리나라 말로 음차 표기한 이 표현은 모음의 차이가 있죠. 으가 하나 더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하면 원래 없는 발음이 하나 추가된 겁니다. 원래 이제 이렇게 발음하시면 안 됩니다. 영어를 실제로 발음하실 때는 파이프 하지 마시고 이렇게 pipe, pipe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단어 R-I-D-E. 자, 모음 R은 우리나라 말이 없는 구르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R이라고 하는 구르는 소리를 좀 더 효과적으로 내도록 하기 위해서 모음 O가 하나 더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 R 소리를 효과적으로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에 없는 니을 소리와 모음 O가 추가됐습니다. 그리고 맨 끝에 있는 모음 E를 보고 I는 원래 자기 알파벳 소리 I 이렇게 나고 난 다음에 맨 끝에 E는 발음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D를 받침으로 넣어버리면 원래 이 단어의 어떤 느낌을 살려주지 못합니다. 그래서 받침으로 넣지 말고 약간 뒤로 뺐다가 그냥 살짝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붙였다 떼기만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한다? Ride, rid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고 ride 하면 안 됩니다. 영어로 ride, ride는 어떤 뜻이냐면 동사로 무엇을 타다, 말을 타든지 자동차를 타든지 ride란 말 쓰고요. 그리고 명사로 ride는 탈 것. 그리고 우리 놀이동산에 가면 기구들 있지 않습니까? 타는 기구 이런 것도 영어로 ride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맨 마지막 단어 side. 알파벳 S는 우리나라 말에 제일 처음에 오기 때문에 강한 소리 모음의 힘을 받아서 쌍시옷, 그리고 모음 I는 뒤에 있는 알파벳 모음 E를 보고 힘이 나서 원래 알파벳 소리 I 나고 난 다음에 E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side. 그리고 D는 밑에 받침으로 넣어버리면 멈춤 소리가 되면서 원래 소리랑 조금 다르게 납니다. 받침으로 넣지 마시고 옆으로 살짝 떼가지고 따로 붙였다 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발음하냐면 side, sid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어로 side는요, 우리나라 말로 옆이라는 뜻이 있고 그리고 옆면 그리고 옆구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side. 알겠죠? 위에서부터 pine, pipe, ride, side가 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두 번씩 제가 선창하면 여러분 후창하는 거 아시죠? 자, 큰 소리로 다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Pine, pine. 두 번째, pipe, pipe. 세 번째, ride, ride. 좋습니다. 마지막, side, side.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이 네 단어를 연상기법과 함께 재밌게 머릿속에 오래 남을 수 있도록 단어를 한번 왼쪽에다가 재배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재배열해 보았습니다. 단어는 pine, side, pipe, ride. Pine, 큰 소나무가 하나 있는데요. 한 남자가 side, 소나무의 옆면에다가 pipe, 파이프를 옆에다가 이렇게 꽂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ride, 그에 올라탔습니다. 왜 이 남자가 큰 소나무 옆을 뚫어서 파이프를 꽂고 난 다음에 그 위에 올라타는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뭔가 시골에서 타고 놀 게 없나 봐요. 심심한가 봅니다. 알겠죠? 머릿속 연상이 됩니까? Pine, 큰 소나무의 side 옆에 파이프, 파이프를 꽂아서 ride, 그 위에 타고 있습니다. 머릿속에 연상이 되시죠? 왜 이 남자가 pine 소나무 옆에 파이프를 꽂아서 타고 있는지 저도 그 사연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합니다. 자, 오늘 모음 I 제 8부 큰 소리로 여러분 따라하시고 다음 시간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갓.